안녕하십니까. 전세계 모든 내연기관의 디엔에이를 바꾸는 남자 아스티즈 충남지사장 지연근입니다. 자, 오늘 농가에 왔습니다. 자, 농가에서 우리 에코원 설치할 트랙터는 구보다 지엠 칠십삼입니다. 칠십삼 마력짜리 트랙터고요. 자, 지금부터 확실하게 멋있게 효과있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보다 지엠 칠십삼 우리 에코원 장착 다 마쳤고요. 자, 시동 걸어놨습니다. 옆에 밭에 가서 로타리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객님 따라서 자, 로타리 작업할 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보다 지엠 칠십삼 우리 에코원 장착하고 자, 로타리 작업하는 데 왔습니다. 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아마 피티오는 한 칠백오십, 오백 정도 놓으신 것 같고요. 우리 고객님께서는 또 유튜브를 많이 보셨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저희가 에코원 장착 하러 왔고요. 장착 마치고 로타리 치는 영상 찍어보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고객님 저 끝에서 자, 회전하면서 로타리 치, 치기 성공 보여주셨고요. 자, 아주 힘차게 달려오고 있습니다. 자, 로터베이터 깊이 한번 볼까요? 얼마나 깊게 박으셨나? 초점이 잘 안 맞아서. 자, 로터베이터 깊이 완전히 다 내렸네요. 와, 속도도 엄청 빠릅니다. 자, 회전하면서 로타리 치기. 오우, 급선회입니다. 급선회. 회전하면서 로타리 치기 급선회. 자, 지금 우리 고객님은 밭 위에서 그림 그리기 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고객님 힘차게 로타리 치면서 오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도 자, 회전하면서 로타리 치기 성공 보여주고 계신데요. 이번엔 저쪽으로 가서 자, 회전 또 하면서 로터베이터 들지 않고 바로 작업하면서 진행, 앞으로 진행하고 계십니다. 와, 로터베이터도 아주 콕 박아놓고 주행 속도도 빠르고.
자, 로타리 박아놓은, 로터베이터 박아놓은 깊이를 보시면요, 완전히 다 내렸습니다. 자, 저 끝에서도 또 회전하면서 로타리 치기 성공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구보다 지엠 칠십삼 우리 에코원 장착하고, 자, 반로타리 치고 있습니다. 자, 출력이 딸리면 회전을 할 때 로터베이터를 들지 않으면은 흙이 한쪽으로 쏠리는데요. 흙이 쏠리는 거 전혀 없이, 자, 쭉쭉 회전하면서 로타리도 치고 앞으로 직진하는데 아주 힘차게 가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데부터 저기 트랙터 있는, 트랙터 있는 데까지가 한 백 미터 좀 넘는데요. 우리 고객님께서 속도가 빨라졌기 때문에 자, 이렇게 아주 힘차게 로타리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빨리 이동이 가능한, 가능한 것이죠. 출력이 좋아졌기 때문에. 자, 우리 고객님 로터베이터 콕 내려놓고 한 번도 들지 않았습니다. 그냥 계속해서 이렇게 회전하면서 로타리 치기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로터베이터는 한 번도 들지 않으셨습니다.
자, 트랙터 작업하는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하고요. 잠시 후에 고객님한테 자, 에코원 장착 후에 로타리 쓸 때 어땠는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몇 바퀴 돌아보셨는데 좀 어떠신가요?
예, 차이가 좀 있어요.
차이가 좀 있어요?
예,
어떤 차이가 좀 있을까요?
탄력을 다시 봤는데, 예, 다시 이렇게 더 옛날보다 예, 나, 나아진 것 같아요.
네네. 금방부터요? 아, 옛날보다는 훨씬 나아졌다.
예,
자, 우리 고객님도 충청도 맞네. 왜냐하면 우리가 다녀보잖아요. 충청도 분들은 좀 어떠세요? 그러면 좀 나아요. 이게 최고의 극찬이거든요. <laughs> 자, 고객님 어떻게 장착하시길 잘하셨죠?
예, 잘했어요.
예, 앞으로 쓰시다 보면 더 좋아져요, 고객님.
네.
자, 고객님 일단 현재로서 마음에 드시면 엄지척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영상 좋은 정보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